안녕하세요. 하니티처예요. 우리 지난 시간에는 알파벳에 대해 배워봤는데 다들 공부 많이 하셨나요? 알파벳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것을 어떻게 읽는지 간단히 알아봤었어요. 자, 오늘은 그 알파벳을 어떻게 쓰는지 한번 배워볼게요. 제가 먼저 알파벳을 글자로 쓸 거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쓰는 방법을 보고 공책에 한번 따라 써보시면 돼요. 그래서 공책과 펜 준비해서 우리 공부 시작해볼까요? 하나, 둘, 셋, 뿅! 준비물은 요 줄공책 있죠? 줄공책을 넓게 넓게 쓸 거니까 줄공책 아무거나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준비하시면 돼요. 영어 쓰기용 공책도 문구점에 가면 파는데요. 굳이 그걸 사실 필요는 없어요. 있으면 더 좋고요. 그래서 저는 이 줄을 이용해서 한번 쓰기 연습을 해볼게요. 제가 먼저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그거를 반복해서 두 번 더 쓸 건데 두 번 더 쓸 때 여러분도 같이 여러분 공책에다가 쓰시면 됩니다. A부터 가볼게요. A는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를 쭉 이어주면 대문자 A예요. 자, 다시 한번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해서 꼭지점 만들어주고 가운데를 이어줍니다. 자, 한번 더 써볼게요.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가운데를 이어주는 거. 이게 A입니다. 자, 그 다음 B 갈게요. B는 우선 기둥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옆으로 띠용 띠용 하고 두 번 띠용 띠용 산을 만들어 줄게요. 자, 다시 한번 기둥 만들고 오른쪽으로 산 한번 띠용, 이어서 산 한번 띠용. 자, 마지막 기둥 내리고요. 오른쪽으로 산을 한번 띠용, 또 한 번 더 띠용. 이거는 B예요. 자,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그 다음 C는 살짝 애매한 위쪽 중간에서 시작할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왼쪽으로 오른쪽이 뚫린 원을 그려주는 형태예요. 자, 점 찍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원을 그립니다. 자, 점 찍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원을 그립니다. 이거는 C입니다.
이렇게. 그죠? 빨리 쓰면 이렇게. 됐죠? 자, 다음 갈게요. D인데요. 기둥을 우선 내리고 반원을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기둥을 내리고 반원을 그려주세요. 기둥을 내리고 반원을 그려주세요. 자, 빠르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D예요. 자, 됐죠? 자, 다음은 E를 해볼게요. 자, 먼저 가로줄을 그으세요. 그리고 니은 가운데에 가로줄을 또 하나 쫙 그어주시면 이게 E예요. 가로줄, 기둥 내리고 아랫줄 해서 니은, 그리고 가운데 줄. 자, 한 번 더. 가로줄, 니은, 가로줄. 이게 E입니다. 빠르게 쓰면 이렇게 되겠네요. 자, 됐죠? F. 자, 시작은 E랑 같아요. 가로줄, 기둥 내리고 중간. 가로줄, 기둥 내리고 중간 가로줄. 가로줄, 기둥 내리고 중간. 자, 빠르게 하면 가로줄 내리고 중간, 가로줄 내리고 중간. 이렇게 F, F예요. G 한번 써볼게요. 아까 우리 C 했던 거 기억나나요? 점 찍고 동그라미 C를 먼저 써주고요. 가로줄, 세로줄 붙여서 써주는 게 포인트예요. 자, 반원 그리고 붙여서 가로줄, 여기를 이어서 세로줄. 한 번 더. 동그라미 C 만들어주고 가로줄, 세로줄. 자, 빠르게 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됐나요? H 가볼게요. 자, 쉬워요. 기둥, 가로줄, 기둥. 한 번 더. 기둥, 가로줄, 기둥. 자, 마지막 기둥, 가로줄, 기둥. 빨리 쓰면 이렇게 되겠죠. H. 자, I 해볼게요. I가 요렇게 보통 생겼는데 이러면 L이랑 헷갈린다고 했어요. 그래서 요렇게 짧은 가로줄이에요. 요 H에 비교했을 때 한 반 정도 가로줄, 기둥, 짧은 가로줄. 짧은 가로줄, 기둥, 짧은 가로줄. 한 번 더. 짧은 가로줄, 기둥, 짧은 가로줄. 자, 빨리 쓰면 이렇게, 이렇게. 선생님 짧다고 했는데 이렇게 길게 쓰네요. 전 좀 이렇게 쓰네요. I love you 할 때 <laughs> 이렇게 쓰면 된답니다. 자, J. 자, J는요. 아까 요 I에서 썼던 짧은 가로줄 한 번 더 그려볼게요. 짧은 가로줄 쓰고 낚싯바늘. 근데 낚싯바늘이 어디에 있다? 왼쪽에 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 짧은 가로줄 안 쓰고 요렇게 써도 되는데요. 많이 이 짧은 가로줄을 넣어요. 짧은 가로줄을 넣는 게 쓰는 게 훨씬 편하신 걸 느낄 거예요. 자, 한 번 더. 짧은 가로줄, 낚싯바늘. 짧은 가로줄, 낚싯바늘. 빠르게 하면 꼭 이렇게 해야 되나요? 아니요. 뭐 동그랗게 예쁘게 하셔도 돼요. 네. 저도 막 쓰다 보면 이렇게도 된다는 거. 넘어갈게요. 자, K. K는 기둥을 내리고요. 대각선을 요 중간 지점까지 위에서 아래로 그어줘요. 그리고 요 도착한 지점에서 다시 아래로 대각선. 자, 한 번 더. 기둥 내리고 대각선, 대각선. 꺽쇠를 그린다고 생각하셔도 되겠네요. 기둥 내리고 꺽쇠. 이렇게도 가능해요. 기둥 내리고 대각선, 한 요쯤에서 대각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마지막 기둥 내리고 꺽쇠. 이렇게. 좋아요. L 갈게요. 제일 쉬워요. 니은. 네, 포인트는 이 기둥이 요 밑에 바닥보다 좀 더 길어요. 혹은 요 바닥을 요 기둥보다 조금 짧게 해주세요. 너무 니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건 아니고 니은, 니은 이렇게. 그죠? 니은. 자, 됐죠?
M 갈게요. M은 기둥을 내리고요. 대각선으로 중간 내렸다가 올려서 다시 기둥. 우리가 아까 K 할 때 여기 꺾쇠 있었죠? 이 꺾쇠를 방향을 이렇게 튼 모양이에요. 기둥 내리고 꺾쇠 한 번 더 내리고. 선생님, 기둥 내리고 대각선을 바닥까지 갔다가 올렸다가 이렇게 다시 기둥 내리는 것도 가능하지 않나요? 맞아요. 근데 이러면 글씨 밉죠? 쓰기가 <laughs> 은근히 어려워요. 그래서 그냥 기둥 내리고 꺾쇠 기둥 내리고. 자, 빨리 쓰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N 가볼게요. N 기둥 내리고 아까 우리 M 할 때 이렇게 대각선을 쭉 내리는 거 있죠? 그리고 여기서 기둥을 한 번 더 이어주세요. 기둥 내리고 대각선 기둥 내리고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기둥 내리고 바로 올려서 네, 기둥 내리고 내리고 기둥 한 번 더 내리고가 맞는 글자 쓰기예요. 기둥 내리고 대각선 기둥 내리고. 네이버의 로고가 이렇게 돼 있네요. 그쵸? 네이버의 가장 앞글자가 N이어서 그렇죠? N입니다. N. 자, 아주 쉬운 O. 빠르게 해볼까요? 동그라미, 그죠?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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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O는 그냥 동그라미입니다. 맞아요. 빠르게 넘어가서 P. 기둥 내리고 반만 반원. 기둥 내리고 반만 볼록. 아까 우리 B에서는 기둥 내리고 묘잉 묘잉 했죠. 요 묘잉을 한 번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P는 기둥 내리고 묘잉, 기둥 내리고 뾰잉 이렇게. 자, 빠르게 하면 P, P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Q 갈게요. Q는 O처럼 동그라미를 그린 다음에 오른쪽에 뿅 하고 선을 꽂아주면 됩니다. 동그라미에 오른쪽 선 꽂기, 동그라미에 오른쪽 선 꽂기. 그죠? 빠르게 이렇게 되겠네요. Q. 자, 다음 R 갈게요. 조금 복잡하니까 기둥 내리고 아까 P 할 때처럼 반만 묘잉 해주세요. 반만 반원, 그리고 대각선으로 선을 내려주세요. 기둥, 반만 반원, 대각선. 기둥, 반원, 대각선. 자, 빠르게 쓰면 기둥, 반원, 대각선. 기둥, 반원, 대각선. 이렇게 되겠네요. R입니다. S 갈게요. S가 쉬운 듯 어려워요. 애매한 요 칸의 중간에서 시작할게요. 여기서 위에서 이렇게 왼쪽으로 반원에서 꼬아줘서 또 반원. 용 모양. 자, 애매한 데서 시작해서 지렁이가 굴러갑니다. 자, 한 번 더. 애매한 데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반원, 이렇게 부드럽게 대각선으로 내려와서 다시 왼쪽으로 또 반원. 자, 어려우니까 한 번 더 갈게요. 애매한 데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반원, 부드럽게 내려와서 또 왼쪽으로 반원. 자, 빠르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그냥 모양 따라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갔다가 다시 오른쪽에서 갔다 왼쪽에서 마무리. 이 방향이 중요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배 부분이 오른쪽으로 나와 있다. 배가 오른쪽으로 볼록, 오른쪽으로 볼록 이렇게 돼 있죠. T 갈게요. T는 가로줄, 그리고 가운데로 기둥, 가로줄, 기둥, 가로줄, 가운데서 기둥. 빠르게 하면 이런 모양, 이런 모양. U 가볼까요? U. 자, 일단 기둥처럼 내려와요. 그리고 한 요쯤부터 반원, 그리고 올라가요. 내려와서 동그랗게 해서 올라갑니다. 내려와서 동그랗게 해서 올라가요. 그래서 빠르게 쓰면 이렇게. 쉬운데 이제 내려오다가 동그랗게 해서 올라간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돼요. V는 아까 U와 같은데 이거는 뾰족하게 만들어줘야 되죠? 그래서 대각선으로 내려와요. 뾰족, 그죠? 뾰족. 다시 한번 뾰족. 이렇게 아래로 세모 만들어주시면 되겠네요. 뾰족, 뾰족. 네. 이 U랑 V를 빠르게 써서 U를 이렇게 쓰고 V를 이렇게 쓰면 비슷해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V를 꺾어서 날려주는 게 중요해요. 그게 U랑 V랑 구분하는 법이에요. 그래서 항상 요 뾰족을 잊지 말아주세요. 뾰족. 그죠? U는 둥글게, 둥글게, 빨리 써도 둥글게. V는 뾰족, 뾰족, 이렇게. 그죠? W 가겠습니다. W는요. 자, V 두 개 그려주시면 돼요. 뾰족, 뾰족. 그죠? 뾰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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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족. 이렇게. 아래로 삼각형 두 번. 뾰족, 뾰족. 선생님, 이거 어디까지 올라와야 돼요? 끝까지 올라와도 되고요. 대충 올라와도 돼요. 포인트는 뾰족이 두 번 있는 게 중요해요. 자, 뾰족, 뾰족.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요. 이거를 그럼 선생님 W니까 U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돼요. 됩니다. 그래서 뾰족뾰족을 하셔도 되고요. 둥글둥글 하셔도 돼요. 뾰족뾰족, 둥글둥글. 둘 다 가능해요. X 쉽죠? 우리가 X 치는 거랑 똑같아요. X, X, X. 그죠? X, X. Y 가겠습니다. Y는 대각선을 반만 내리는 거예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반만 내리고 반대쪽에서 대각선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내려서 이 대각선을 만난 다음에 기둥이에요. 자, 한 번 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대각선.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대각선에서 만나면 기둥. 자, 한 번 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대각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대각선, 기둥.
한 번 더. 대각선, 대각선, 기둥. 딴, 딴, 딴. 그쵸? 딴, 딴, 딴. 되셨나요? 마지막 Z 혹은 Z입니다. 쉬워요. 가로줄, 대각선, 가로줄. 그죠? 가로줄, 대각선, 가로줄. 한 번 더. 가로줄, 대각선, 가로줄. 빠르게 하면 이거를 이렇게 짝대기를 그으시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둘 다 똑같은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찡 이렇게. 자, 그럼 A부터 Z까지 쭉 써볼게요. A, 대각선, 대각선, 가운데 연결. B, 기둥 내리고 뾰잉 뾰잉. 자, C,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둥글게. D, 기둥 내리고 오른쪽으로 볼록. E, 가로줄, 니은, 중간 가로줄. F, 가로줄, 기둥, 중간 가로줄. G, C 같은 반원, 가로줄, 짧은 기둥. H, 기둥, 가운데 가로줄, 기둥. I, 짧은 가로줄, 기둥, 짧은 가로줄. J, 짧은 가로줄, 낚싯바늘. K, 기둥, 대각선, 대각선. L, 니은. M, 기둥, 삼각형 기둥. N, 기둥, 대각선, 기둥. O, 동그라미. P, 기둥, 중간까지만 반원. Q, 동그라미에 꼬챙이. R, 기둥, 반원, 대각선. S, 이상한 데서 시작하고 부드럽게. T, 가로줄, 기둥.
U, 기둥 내리면서 둥글게 올라오기. V, 꺾어주기. W, 두 번 꺾기. X, X, Y. 반만 대각선, 반만 대각선, 기둥. Z, 가로줄, 대각선, 가로줄. 자, 되셨나요? 이거를 공책에서 5번, 5번만 한번 적어보세요. A, B, C, D. 쓰는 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C, D, E, F, G, H, I, J, K 이렇게 쓰는 게 자연스러워질 때까지 혹은 좀 빨라질 때까지 한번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휴, 힘들다. 그죠?
조금 지루하더라도 혹은 어색하더라도 좀 힘내서 연습 많이 하기로 해요.